이인식 의장의 제이백오십칠 회 임시회 개회사를 시작하겠습니다.
존경하는 이십삼만 금천구민 여러분, 그리고 동료 의원 여러분과 유성훈 구청장을 비롯한 공직자 여러분, 한동안 기승을 부리던 폭염과 열대야가 여전히 이어지고 있지만 이제는 아침 저녁으로 조금씩 신선한 바람이 불어오는 구월입니다. 오늘 이렇게 건강한 모습으로 제이백오십칠 회 임시회를 개회하게 되어 매우 뜻깊게 생각합니다. 무더운 날씨 속에서도 구민의 복리 증진과 지역 발전을 위해 열정적인 의정활동을 펼쳐주신 동료 여러분께 깊이 감사드립니다. 또한 집중호우와 폭염에도 구민의 안전과 재산 보호를 위해 최선을 다해주신 관계 공무원 여러분의 노고에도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아울러 지난 팔월 십팔일부터 나흘간 진행된 을지 연습 기간 동안 밤낮 없이 훈련에 임해주신 군, 경, 소방 공무원과 집행부 관계자 그리고 훈련에 동참해 주신 주민 여러분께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올해는 광복 팔십 주년이 되는 뜻깊은 해입니다. 지난달 십오일 정부와 각 지자체가 기념행사를 열어 광복의 환희를 되새겼습니다. 그러나 광복절은 단순히 과거를 기리는 데 그쳐서는 안 될 것입니다. 순국선열과 애국지사들의 희생 위에 세워진 것임을 잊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그 고귀한 뜻을 영원히 기억하며 대한민국을 세계 속에 우뚝 세워나갈 수 있도록 우리 모두가 함께 의지를 다져야 하겠습니다. 실용주의는 이론이나 형식보다 실제 효과와 결과를 중시한다는 것입니다. 그런 뜻을 가지고 있는 게 실용주의입니다. 저는 이 실용주의의 정신을 우리 의정활동에 되새기고자 합니다. 의회의 본분은 국민의 삶에 실제적인 변화를 가져오는 정책을 만들고 집행부와 협력하여 실질적인 성과를 거두는 데 있습니다.
구민이 체감할 수 없는 논의는 의미가 없습니다. 따라서 금천구의회의 모든 논의와 결정은 구민에게 도움이 되는가, 실제적인 변화를 만들어내는가라는 기준에서 평가받아야 할 것입니다. 우리 의회는 구민의 작은 목소리에도 귀 기울이며 형식보다 실질을, 논쟁보다 성과를 중시하는 실용적 의정을 펼쳐나가겠습니다. 아울러 의회와 집행부의 소통과 협력을 강조하고자 합니다. 타인을 존중한다는 것은 타인의 존중받는 최고의 기술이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비록 역할은 다르지만 구민을 위하는 마음만큼은 한마음 한뜻일 것입니다. 구민의 복리 증진을 위한 동반자로서 함께 머리를 맞대고 나아갈 방향을 모색하여 희망찬 금천 미래를 만들어 가야 합니다. 협력은 상호 존중과 신뢰 속에서 가능합니다. 만약 이러한 신뢰가 없다면 그 피해는 결국 주민들에게 돌아갈 것입니다. 구민의 작은 목소리까지 경청하며 공감과 소통을 통해 열린 의회가 될 수 있도록 서로 존중하고 협력해 주시기를 당부드립니다. 존경하는 동료 의원 여러분, 오늘부터 십삼 일간 열리는 제이백오십칠 회 임시회에서는 이천이십오 년도 제삼 회 추가경정예산안과 각종 안건을 심의할 예정입니다. 위원 여러분께서는 사업의 우선순위와 실효성, 구민복리 증진 효과를 충분히 고려해 심도 있는 검토와 논의를 부탁드립니다. 특히 이번 추경 예산은 이백일억 원 규모로 예상치 못한 지출이나 꼭 필요한 경비를 충당하기 위한 편성된 만큼 그 타당성과 적정성을 면밀히 검토하는 과정이 중요합니다. 국민의 삶의 질 향상과 복리 증진에 실질적인 도움이 되는 예산이 될 수 있도록 꼼꼼한 심의를 부탁드립니다. 집행부 또한 철저한 준비로 의회의 내실 있는 심사에 성실히 임해 주시기 바랍니다.
유성훈 구청장을 비롯한 공직자 여러분, 이천이십오 년 팔월 이십육일 미국 백악관에서 열린 한미 정상회담과 감세 협상의 마무리로 대교역 환경이 새로운 변화가 예상됩니다. 이는 국가 경제뿐 아니라 우리 금천구의 중소기업과 지역 상공인들의 경영에도 직접적인 영향을 미칠 것입니다. 특히 수출 기업과 제조업 기반을 갖춘 우리 지역 특성을 고려할 때 이번 협상 결과가 지역경제 활성화와 일자리 창출로 이어질 수 있도록 세심한 정책적 뒷받침을 당부드립니다. 우리 의회 역시 구청과 긴밀히 협력하여 기업의 부담을 덜고 구민의 생활 안정을 지킬 방안을 적극 모색해 나가겠습니다. 어느덧 한 해에도 사 개월만을 남겨두고 있습니다. 연초 계획했던 사업들을 점검해 미완 부분이 있다면 내년 업무 계획과 예산 편성에 반영하여 보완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한 앞으로 몇 차례 더 예상되는 태풍을 대비하여 침수 취약지역과 노후 시설물을 철저히 점검하고 교통, 의료, 청소 등 주민생활과 밀접한 분야의 추석 연휴 대책에도 만전을 기해 주시기를 당부드립니다. 안전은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습니다. 모두의 관심과 노력이 모을 때 단 한 건의 사고도 없는 안전한 금천구를 만들 수 있습니다. 존경하는 금천구민 여러분, 저출생과 고령화로 정책적 지원이 요구되고 고물가로 지역 경제가 어려운 시기입니다. 이러한 때일수록 의회의 책무는 더욱 무겁습니다. 금천구의회는 구민 복리 증진과 삶의 질 향상을 위해 끊임없이 고민하고 실천하겠습니다. 휴가와 무더위로 다소 느슨해진 공직 기강을 다시 다잡고 국민의 작은 목소리까지 귀 기울이는 열린 의회를 만들어 가겠습니다. 이제 한 달 후면 우리 민족 최대 명절 추석입니다. 올해는 예전보다 다소 늦은 추석이라 준비에 신경이 많이 쓰이실 것입니다. 폭염과 원자재, 인건비 상승으로 장바구니 물가가 들썩이고 있지만 함께 지혜를 모아 즐겁고 풍요로운 명절을 맞이했으면 합니다. 아울러 주변의 어려운 이웃도 세심히 살피는 따뜻한 금천구가 되기를 바랍니다.
더도 말고 덜도 말고 한가위만 같아라는 옛말처럼 우리 구민 여러분과 이 자리에 함께하신 모든 분들의 가정에 행복과 웃음꽃이 가득하시기를 기원드립니다. 이상으로 개회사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